정글 노틸러스 해야지. 솔랭에서 하면은 좀 그럴까? 자신 있으면 솔랭도 괜찮다고? 자신 없는데요? <laughs> 당당. 전 자신 없습니다. 시참으로 하죠. 템은 어떻게 하냐고? 당연히 밤수죠. <laughs> 저 수확 노틸러스 간다. 어수밤수 노틸러스. 공포의 밤 노틸. 이거 약간 유령 들어가 있는 거 귀여워. 이거는 약간 드라큘라 그거 같아서 좋다. 자, 요것은 밤수를 간 다음에 조냐를 가고, 어, 그 다음 모르겠는데요? <laughs> 그 다음 뭐가지? 밤수, 조냐, 쿨감신까지밖에 몰라. 뭐 어떻게든 되겠지. 공포의 밤수 노틸러스. 이것은 송하랑의 픽입니다. 노틸 할 거야. 어? 저긴 정글 다리우스야? <laughs> 가지가지 한다. 깝시다. 이더블유큐이 뭐, 뭐 선마지? 이큐더블유 선마 오케이. 어, 뭐야? 어, 내 레드! 횡! 어, 내 레드 뺏긴다. 포기하죠. 뭐 어쩔 수 없죠. 이러면 내가, 어? 아, 이러면 Q를 찍었어야 되는데. 맞아. E 써주고 평타. 아, 평타. 어, 나이스! 개이득인데 이러면은? 이러고 내가 상대 레드 들어가면은 위험하겠지? 어? 야야야야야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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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해도 될 것 같은데? 하세요. 어, 까비. 버프를 못 먹어서 좀 아쉽지만 나쁘지 않습니다. 탱이 아니라 에이피? 그럼요. 아니, 탱 노틸러스 할 거면은 정글 왜 합니까? 음, 우리 조합 단단해. 후반에 살짝 딜 모자랄 것 같기도 하고. 하지만 나 부족한 딜을 채우기 위한 <laughs> 밤수 노틸러스. 내가 조져줌. 걱정 마셈. 어? 어, 나 생각보다 센데? 그죠? 얘 궁 없잖아. 어, 나 죽겠다. 오, 쉴드. 오, 나이스. 잡았다. 오, good. 오, 진짜 생각보다 센데요, 노틸? 어, 수는 사 스택. 휴. Q 거리만 좀 더 잘 알면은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. 딜교를 계속하는 게 아니라서. 아, 미드. 어, 뭐야, 이거. 뭐야, 이거. 님들 도와주셈! 님들! 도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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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나 이거, 오, 슈럴. 너무 고마워요, 힐. 슈럴 죽지 않겠지? 살았다. 와, 이게 뭔 일이야. 어, 좀 조지된 것 같은데?
어? 아, 조지됐다. 아, 씨, 내 더블유 쿨이 너무 길어. 아깝당. 오, 잡았다. 라고 해서 못 잡았당. <laughs> 아, 왜 이렇게 꼬이냐. 아, 다리우스를 내가 지금, 오, 뭐야, 이거. <laughs> 광휘의 미덕 다리우스? 이건 처음 보는걸? 아니, 얘네 사미라에 야쏘오니까 킬을 다 막아.
Oh no.
치사한 놈들. 나쁜 놈들. 아, 왜 자꾸 못 맞추는 거야, 바보. 아, 뭐야. 에헤이, 뭐야, 이거. 와, 뭐야, 왜 이렇게 세? 어, 조졌는데? 뭐가 이렇게 센 거야? 쓰레쉬 딜이 왜 이렇게 세? 쓰레쉬 딜 팔백이 들어왔네? 그냥 내가 겁나 말랑말랑한 건가? 어, 나이스. 오, 나이스. 와, 님들 노틸 정글 개구리인 것 같아요. <laughs> 님들이 다 해주고 있음. 아니, 나 개구리예요. 어떡해요? 하랑이가 할 땐 좋아 보이던데. 난 하랑이랑? 조용히 해. 조용히 해. 지금 나 골드라고 무시하는 거야? 어? 어, 이제 좀 센데? 게임 시간은 이십오 분이 지나가지만 슬슬 세지는데? 스보지를 못했어. 에헤이! 와, 왜 이렇게 세요? 어그로 빙봉. 야, 쉴드! 아, 난 왜 어시 없죠? 서운하네요. 아니, 이게 아닌데, 내가 생각한 건. 아무래도 여진을 들어야겠다. 이거 어수가 별론 것 같아. 어, 내가 구해주러 갈게! 어이. 이야. 어이. 궁! 큐! 와, 잡았다! <laughs> 예. 문색이 지금 쌓인 것 같다고? 아예 기분 탓. 나 우리 팀이랑 이따가 적절한 initiating을 걸어볼게. 어, 이거 어때? 이거 어때? 어? 여기다가 Q E. 오, 와우. 아무튼 잘했어, 방금. Good. 다리는 진짜 못하긴 하네요. 아니죠. 아니죠, 아니죠. 정글 차이죠. Q! 오, 내가 끌어버렸어. 어떡해! 조! 조냐를 쓸라 그랬는데. <laughs> 너무 빨리 죽었어. 어, 큰일 났다. 어? 님들, 일났다. <laughs> 짐. 악질이 막질. 나 진짜 최, 오, 와, 야, 방금 와드에다가 Q 쓰는 콤보가 아주 훌륭했는데요? 어머. 어, 흘렸다. 됐다, Q! 아, 호공을 바로 Q! 아이, 아무튼 궁! 오, 좋은데요? 좋은데요? 훌륭한데요? 넌 뭐야? 뒤져, 이씨. 뒤져, 이씨. 다리우스 주제. 와, 개세다. 와, 다리우스 개세다. 아이, 살려줘. 뭐야, 이거. 어머, 이걸 어떡해. 어머머머. 도망쳐. 아, 아, 아잉. 헉, quadra kill이다. 우리 매너상 pentakill 주죠.
와, 좋겠다. <laughs> 아니, 다리 왜 이렇게 쌤? 조냐 언제 쓰냐고? 아니, 방금은 조냐 써도 죽는 거였어요. 님들 저 사미라 봅니다. 저 사미라만 봅니다. 진짜 진짜 사미라만 봅니다. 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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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을 먹을 거야? 아, 근데 이러면 강타 싸움 해야 되잖아. 에헤이, 조졌네 이거. 에헤이, 이거 뭐야. E 쓰고 Q 쓰고 평타 였다가 궁. 아이고, 이걸 맞으면 어떡하니. 아, 나 조냐는 언제 써 진짜로. 아, 진짜. 저 사미라만 보려고 그랬는데 어, 사미라가 안 보였어. <laughs> 아니야, 아직 안 졌어. 오, 먹는다 먹는다 먹는다. 걱정 마 얘들아, 내가 뺏어올게. 아이, 이런 어떡하냐 이걸. 이를 어쩌지. 였다가 궁. 내 궁 어디감? 뭐야, 나 어딨음? 여기 있네. 였다가 그랩 실패. 아니야, 이거 성공했으면 오오오오오오 너 시간 하나도 없다. 였다가 그랩. 나이스! 야, 이겨, 이겼나? 이겼, 이겼나? 우리 가볼까? 노틀, 아, 노틀님 아니지. 아우, 정신 못 차리네. 미포님, 오, 아니 괜찮음. 미포님 정, 걱정 마세요. 제가, 제가 지켜드림. 야. 아이고, 제가 평타는 막아드릴 수가 없네요. 이 그랩. 아, 뭐야, 여기 어디야? 괜찮음, 괜찮음. 저 조냐 있음. 어, 어떡하지? 오, 나이스! 미포님 제가 pentakill 드렸습니다. 기억해주세요. 찡끝. 어, 장로. 근데 다리우스가 사십삼 초. 그러면 뭐다? 장로 공짜. 그러니까 집을 막아야 되는데 누가 막을까? 제일 쓸모없는 사람이 막자. 일단 난 아닌 듯. 안 돼, 난 강타 써야지. 이걸 잡자! 안 되겠다, 미안하다! 아, 진짜, 진짜 미안해, 진짜 미안해. 진짜 미안해, 진짜 미안해. 아, 죄송. 진짜, 진, 진, 진짜 죄송. <laughs> 와, 미포가 뺏었다! <laughs> 와, 미포가 뺏었다! 안 되나? 나를 궁 없나? 어, 미포가 뺏었는데! 와, 너무 아깝다. 하지만 끝났죠? 아니지. 하지만 노틀 십삼 초 남았죠? 내가 막아 보이겠어. 야, 이놈들아. 야, 에, 야, 아, 야, 야, 아. 오, 잡았다. 막는다면? 플래시, 아.
노잼이네. 누가 추천했냐? 미포님 드리겠습니다. 오, 근데 B 마이너스? 나쁘지 않아. 어? <gasps> 팔만 오천, 팔만 삼천. 어! 그라가스님 저보다 딜량 낮은 거 조금 불편하네요. 음. 아무튼간에 뭐 노틸 정글 해봤고요. 별로 안 좋네요. <laughs> 이상하다. 하랑이가 할 땐 좋아 보이던데. 음. 하랑이는 막 다이아 일에서 막 이걸로 캐리하던데. 이상하다.